지난주 화요일입니까? 어, 문재인 사저에서 문재인 구속수사하라고 외쳤던 애국자 한 분이 여기 오셨습니다. 양산에서 그때 경찰의 과잉 진압으로 인해서 어, 거기 집회하면서 쇠고랑을 수갑을 직접 채인 바 있는 우리 조민 씨를 앞으로 모셔서 당시 상황을 잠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나옵니다. 예. 여러분 박수!
자, 구호 한번 외치고 하겠습니다. 제가 문재인 하면은 구속하라 따라해 주십시오. 문재인 구속하라! 문재인 구속하라! 문재인 구속하라! 저는 제 이름은 맥스입니다. I want to devote myself to the maximum 해갖고 인생을 최대한으로 연출하기 위해서 맥스입니다. 어, 여러분들은 일 년 내내 차가운 눈으로 덮여있는 알래스카를 아십니까? 그 알래스카에 너무 추워서 생명이 살 수 없습니다. 열기라고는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꽝 하면서 시뻘건 용암이 솟구칩니다. 폭발합니다. 그 용암의 의미가 무엇이겠습니까? 인간답게 살고자 하는 욕구입니다. 행복하게 살고자 하는 욕구입니다. 인간답게 살고 하는 욕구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생각, 표현의 자유, 신체가 억압받지 않을 자유, 거주의 자유, 직업의 선택의 자유 아닙니까? 그런데 북한에는 생각, 표현 자유가 있습니까? 신체가 억압받지 않을 자유가 있습니까? 직업 선택, 여행의 자유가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난 오 년 동안 북한의 굴적적으로 외교를 파탄내고 안보를 파괴시키고 정치 보복을 하고 경제를 파탄시킨 문재인이 전직이라는 미명하에 수십억의 국민 세금을 낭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문재인 구속 체포하라는 국민의 정당한 요구를 하기 위하여 문재인 집 앞에서 문재인 구속하라고 외친 저를 폭력 경찰이 수갑을 그것도 두 개나 채워서 불법 체포 감금을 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저항하지 마십시오. 폭력 경찰이 그런 만행을 저지르더라도 저항하지 마십시오. 그러면은 여러분은 알래스카 그 추운 동토에 열기하는 알래스카에서 얼어 죽을 것입니다. 얼어 죽기 싫다면 가슴 속에서 끓어오르는 분노와 정으로 화산처럼 들고 일어나 외쳐합니다. 문재인 구속하라! 문재인 구속하라! 문재인 구속하라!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